100세 시대가 되어가고 있는 지금 한 번쯤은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을 알아보셨을 텐데요. 근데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이 너무 힘들다는 말이 많아서 취득을 해놓고도 활용하지 않으시는 분들, 취득 자체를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저희 채널에 올라와 있는 요양보호사의 영상의 댓글만 보셔도 요양보호사의 현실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열악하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다면 지원할 수 있는 새로운 일자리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요양보호사보다 시급도 높고 아이들을 키우고 돌보신 경험이 있으신 주부분들이라면 모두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직업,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가시TV 규리쌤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려는 직업은 바로 아이 돌보미입니다. 육아를 경험하신 주부분들이라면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직업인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아이 돌보미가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지, 취업 방법부터 급여, 그리고 잘 취업하는 꿀팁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아이 돌보미가 어떤 직업인지부터 같이 알아볼게요. 아이돌보미란 맞벌이나 한부모, 취업 등의 문제로 아이들을 돌봐줄 사람이 필요할 때 부모님 대신에 아이들을 돌봐주는 직업입니다. 급하게 아이를 돌봐주실 분이 필요할 때 아이돌보미 서비스를 신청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단 아이돌보미는 여러 가지 서비스 유형이 있어서 서비스 유형과 아이의 나이에 따라 아이돌보미의 업무와 급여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서비스 위주로 하는 일과 급여를 알아볼게요. 먼저 시간제 서비스입니다. 시간제 서비스는 기본형과 종합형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기본형은 아동 관련 가사일은 제외이고 종합형은 아동 관련 가사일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형과 종합형 모두 만 12세 이하 아동을 대상으로 아이의 부모가 신청한 시간, 장소에서 아이들을 돌봐주는데요. 등하원을 함께 하거나 아이를 데리고 집 앞에 공원에서 산책을 하기도 하죠. 기본형 돌봄의 경우 음식 조리나 가사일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부모가 미리 준비해놓은 밥이나 간식을 데워주는 정도의 업무를 하고, 종합형 돌봄의 경우 아동 관련 가사일이 병행되기 때문에 아이 옷을 정리한다거나 아이의 방 청소, 식사나 간식을 조리하는 정도의 간단한 가사일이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영아 종일제 서비스의 경우에는 만 36개월 이하의 영아를 대상으로 돌봄이 이루어지는데, 돌봄 대상이 영아이다 보니까 돌봄 업무는 이유식 먹이기, 젖병 소독, 기저귀 갈아주기, 목욕시키기 등등 영아를 돌보는 데 필요한 업무 위주로 돌봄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이어서 급여도 알려드릴게요. 아이 돌보미의 급여는 시급으로 지급이 되며 서비스 종류에 따라 시급의 차이가 있는데요. 기본 시급은 10,110원이고 시간제 기본형과 영아 종일제의 경우 기본 시급, 시간제 종합형의 경우 아동 관련 가사일이 포함되기 때문에 기본 시급에 3,480원이 추가되어 13,590원의 시급이 지급됩니다. 야간, 휴일, 연장 근로 시간에는 시간당 기본 시급의 50%가 증액되고 동일 시간대 돌보는 아이가 추가될 경우 아동 수에 따라 추가 수당이 지급되고 명절 상여금과 지리 여건에 따라 교통비도 지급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아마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이돌보미는 아동 관련 자격증이 있어야 지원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네, 맞습니다. 원래는 교사 자격, 보육교사, 간호사 자격이 있는 경우에 16시간의 짧은 교육만 받고 아이돌보미로 지원할 수 있었어요. 아무런 자격증이 없는 경우에는 120시간의 교육을 받는다면 지원할 수 있지만 취업은 쉽지 않았고요. 근데 2024년 7월부터는 여기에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40시간의 아이돌보미 교육만 받으셔도 아이돌보미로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을 고민하셨거나 자격증을 취득해놓고 사용하지 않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좋은 소식일 것 같은데요. 심지어 더 좋은 소식은 아이돌보미 교육을 받는 교육 비용은 국민 내일배움 카드를 활용하여 교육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교육기관도 확대되어 집과 가까운 곳에서 아이돌보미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교육을 이수한 후 아이돌보미로 활동 시에만 교육비를 환급받을 수 있다고 하니 아이돌보미로 취업을 지원하시기 전에 교육을 이수하신 후 바로 취업을 지원하셔서 교육비를 꼭 환급받으시길 바랄게요. 이 부분은 직업훈련 포털 HRD넷에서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이돌보미로 지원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가지고 있는 자격증은 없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지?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다음 내용을 더 집중해주세요. 아이돌보미 지원하고 싶은데 아무런 자격증이 없어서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추천드리고 싶은 자격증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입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아이돌보미 말고도 지원을 할 수 있는 취업 분야도 다양하고 사무직으로도 관리직으로도 지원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은퇴 후 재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선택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중장년 내일센터에서 재취업 컨설팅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죠. 물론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더 많이 알려져 있고 취득 기간도 그리 길지 않기 때문에 사회복지사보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의 경우 이미 취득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취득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지만 요양보호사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심각할 정도로 적습니다. 요양보호사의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취업은 확실하지만 처우가 열악하고 터무니없는 급여에 많은 분들이 오래 근무하지 못하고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죠.
요양보호사로 근무하지 않고 아이 돌보미로만 지원을 하실 거라면 상관없겠지만 나는 아이돌보미 말고 다른 곳으로도 지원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더 효율적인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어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의 경우 학점은행제를 통해 취득하신다면 간단하게 취득하실 수 있는데요. 별도의 시험 없이 온라인 강의와 실습만 이루어져 있고 최종 학력이 전문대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이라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온라인 16과목과 실습 1과목으로 자격증 취득이 가능하시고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2년제 졸업과 동등한 전문학사 학위를 같이 취득하셔야 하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 10과목이 추가되어 온라인 26과목과 실습 1과목을 이수하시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과 전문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하신 거죠. 최소 3학기에서 길어도 4학기 정도의 기간이면 확실하게 취득할 수 있고 온라인 강의로 수업이 진행되다 보니까 정년 퇴직을 앞두신 직장인 분들이나 육아로 인해 시간이 자유롭지 않은 주부분들도 어렵지 않게 취득이 가능합니다. 강의를 진행하며 있는 시험이나 과제, 토론 등의 평가 일정들도 제가 쉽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직접 경험한 팁을 알려드리고 있고요. 실습의 경우에도 한 분 한 분씩 거주하시는 지역에서 진행하실 수 있도록 각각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과정이 어려울 것 같아서 처음 알아보는 거라서 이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혹시나 더 자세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방법에 대한 설명이 듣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방법 영상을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나에게 맞는 과정으로 바로 상담을 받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 링크로 문의 남겨주세요. 요즘 저출산 문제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원할 수 있는 일자리가 있을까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아이돌보미 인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이돌봄 서비스를 신청해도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가정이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마다 아이돌보미를 정기적으로 모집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더욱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미 아이돌보미 지원 자격이 충족되신 분들이라면 아이돌보미 홈페이지를 접속하신 후 교육 및 모집에서 모집 공고를 클릭하시면 지역별 모집 공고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모집 지역 인근 거주자인 경우 합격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지원하실 때 거주지 인근 지역으로 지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자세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방법은 고정 댓글, 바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본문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가시TV 규리쌤이었습니다. 안녕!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